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구연속에 백 퍼센트 타점 드리고 있는 크립토 트레이딩의 트레이더 대박이입니다. 현재 이더리움이나 알트코인들 진입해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일주일 동안 전쟁 같은 글로벌 이슈에 따른 하락과 최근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따라간 이러한 하락들 때문에 많이 손실 보시고, 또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에프오엠씨 발표 때문에 많이들 두려워하고 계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새벽 많은 분들의 예상대로 동결로 발표가 나면서 다시 많은 투자자들이 매수에 들어왔기 때문에 현재 이더리움의 차트에는 특정 구간의 저항을 돌파할 수 있는 중요한 자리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의 이더리움 어느 저항을 뚫고 올라서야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접어들 수 있는 중요한 자리가 어디인지 지금까지의 이더리움 흐름까지 살펴보고요. 오늘도 제 관점과 타점까지 함께 알려드릴 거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의 관점에 제 분석까지 더하셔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확실한 매매 자리 잡으실 때 도움되실 겁니다. 근데 제가 이러한 영상 만드는데 차트 분석하고 관점 정리 후에 영상 녹화하고 편집까지 혼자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한 개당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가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런 저에게 힘주시는 시간 단 십 초 아니 삼 초면 가능하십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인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제가 신나서 더욱 열심히 차트 분석하고 관점 알려드리기에 여러분들의 계좌 우상향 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거예요. 두 번의 터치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새벽에 이 에프오엠씨 발표가 있어서 매매를 안 하시는 것도 추천드린다곤 했지만요, 만약에 저번 제 이더리움 관점 영상에 분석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수익을 보셨을 거예요. 이 에프오엠씨로 인해서 이러한 하락 예측했고 반등 나올 자리까지 정확하게 공유해드렸기 때문입니다. 바로 어제 제가 올린 이더리움 관점 영상, 이더리움 여기 뚫으면 끝, 진짜 폭등 갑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특이하게 하락 시나리오만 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면 일 차 진입가로는 이천사백팔십칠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진입하셔라. 목표가로는 일 차로는 이천사백구십육 부근에서 일 차 익절, 이 차 목표가로는 이천오백구 부근 전량 익절하시고 추가 상승이 있다면 소통방 통해서 대응 안내해드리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차트 보시면 아쉽게도 하락 이 차 진입가는 제가 이 에프오엠씨 때문에 혹시 몰라서 굉장히 안전하게 잡았기 때문에 이 차 목표가까지 전부 익절하여 약 영 점 구 퍼센트의 수익률 챙겨가셨을 거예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겨우 영 점 구 퍼센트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드리는 매매 타점은 여러분들의 시드를 최대한 지키면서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그런 타점 드리고 있습니다. 백만 원으로 하루에 일 퍼센트만 수익을 보셔도요, 삼십 일 동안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시면 우리의 시드는 한 달 후에 백삼십사만 원이 될 것이고, 이 시드로 다시 한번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을 그리면은 일 년 후에 우리의 계좌는요, 약 삼천만 원 이상을 벌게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저도 공격적인 타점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안전하게 매매 타점 드리는 이유는 제 경험, 여러분 저도 코린이 시절 때 성급한 매매를 하면서 하루에 몇 천만 원까지도 잃어본 경험 있습니다. 이러한 손실 보는 경험 구독자분들은 겪지 않았으면 해서 이렇게 안전한 매매 타점, 누군가에겐 겨우 일 퍼센트일지 몰라도요, 일 년 뒤에 우리의 계좌 어마무시하게 성장해 있을 겁니다. 그래도 나는 더 자주 매매하고 싶으시다 이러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드리고 있는 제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보시면요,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실시간 매매 타점 드리고 있는데, 이곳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의 시드도 최대한 지키면서 훨씬 공격적으로 매매 타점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십팔 일 날 실시간 매매 타점 보시면 수익률 십구 퍼센트, 수익률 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더리움 실시간 매매 타점 드리고 있었고요. 오전 오후 리딩 다 합쳐서 누적 수익률 백육십삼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런 소통방 여러분들께 말로만 하는 게 아닌 저번 오월달 수익률 보시면요, 현물은 칠십오 퍼센트의 수익률, 수익률은 백 퍼센트, 저희가 알려드린 거 모든 게 적중했습니다. 선물은 이천삼백칠십이 퍼센트의 수익률, 수익률은 구십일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수치이죠. 또한 저희 이렇게 업비트에 있는 현물들은 소통방을 통해서만 분석해드리고 매매 타점까지 드리고 있다 보니까 현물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많은 수익 볼 수 있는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 링크 클릭하시거나 공일공 칠칠사일 사오일이 이 번호로 대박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영상 초반에 말했던 이더리움이 지금 어느 저항선을 돌파 임박했는지, 이 저항을 뚫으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차트 흐름 살펴보고 마지막에는 타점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오월달부터 이 초록색 상승 채널을 만들면서 하단에서는 반등이 나와주고 상단에서는 저항이 나오며 꾸준하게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대해서 보시면 이렇게 채널에 있는 선들에서 계속해서 반등이나 저항을 받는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채널에 있는 이 초록색 선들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채널만 그리셔도 매매 타점 잡으실 수 있으니까 구독자분들 이러한 채널로도 매매 타점 잡으실 수 있으니까 구독자분들 이런 박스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횡보를 해주던 이더리움은 십이일날 상승 채널의 상단선을 뚫고서 어 이거 대상승을 하나 싶었더니 상승분을 그대로 다시 하락하는 double top 패턴을 완성했고, 이에 더해서 십삼일날 이스라엘이 이란을 침공하는 전쟁이라는 글로벌 이슈까지 합쳐지게 되어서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전체가 급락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상승 채널 안에 있고 반등이 나와준 모습인데, 반등이 나와준 곳 보이시죠?
이 초록색 선, 상승 채널의 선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추세선만 그릴 줄 아셔도요. 아, 여기서는 지지를 받겠구나, 여기서는 저항을 받겠구나, 하락이 나오겠구나, 이런 걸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나온 후 캔들의 진행 상태를 보고 제가 처음에는 라이징 웨지 패턴이 생성될 것이다, 이거 추가적인 급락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대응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십오일 날까지의 차트의 진행을 보면서 이거 웨지 패턴이 아니라 삼각수렴 패턴이 진행 중입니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판단의 근거로는 삼각수렴 패턴의 특징인 거래량이 점차 줄어들고 있었고요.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모습을 보면서 구독자분들께 삼각수렴 패턴이 곧 완성될 거니까 매수 준비하셔라, 이거 상승 신호입니다 알려드렸어요. 제가 상승으로 봤던 근거로는 먼저 십이일 날 double bottom 패턴을 형성하고 하락하면서 만들어진 이 빨간색 단기 하락 채널을 상승 돌파했고, 보시면 피보나치 패턴의 영 점 이삼육 부근을 계속해서 터치하면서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상승할 겁니다, 이거 수익 보셔야 해요 알려드리고 수익 보실 수 있는 타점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제 경험인데, 이러한 글로벌 이슈로 인한 하락들은요, 조금씩 조금씩 회복을 하다가 어느 순간 폭등을 하면서 여태까지의 하락분만큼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을 굉장히 자주 보입니다. 물론 지금 상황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는 있지만요, 오히려 이곳이 저점일 수 있는 가능성 또한 존재하는 상황이에요. 삼각수렴 패턴을 상승 돌파해서 아, 이제 이더리움 가는구나, 상승 추세로 바뀌는구나 했었지만 갑자기 가격이 급락을 했었죠. 왜 이런지 아시는 구독자분들 계시나요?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바로 비티씨, 비트코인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더리움이나 알트코인들 매매하실 때는 꼭 참고하셔야 되는 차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비트코인 차트와 케이알더블유 원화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현재 이더리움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굉장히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삼각수렴 패턴을 상승 돌파 후에 어떠한 점선 이 부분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 점선이 대체 어떠한 부분이냐면 바로 비트코인의 장기 상승 채널의 중단선 부분입니다. 아까 이더리움에서도 초록선마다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을 받는 모습 보셨죠? 비트코인 또한 이곳에서는 지지를 받고 상단에서는 계속해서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추세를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이곳에서 저항을 받겠다고 생각했고 밑에서 잡은 물량들을 이곳에서 털거나 또는 신규로 숏을 잡았기 때문에 저항을 받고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움직임과 똑같이 알트코인들은 결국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 지금 당장 비트코인이 급락을 한다면요, 다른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급락을 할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분들 꼭 매매하시거나 진입 타점 잡으실 때는 비트코인의 차트 또한 참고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본인이 매매하시는 종목의 원화 차트입니다. 선물 매매만 하시는 분들도요, 특정 시간대인 오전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꼭 이 원화 차트를 참고하셔야 해요. 한국이요, 코인 세계 시장에서 거래량 삼 등인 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러한 한국과 아시아권 거래자들이 주로 활동하는 시간대가 오전 여덟 시부터 오전 열한 시입니다. 이러한 시간대를 아시아 킬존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아시아 킬존에서는 원화 차트의 힘이 매우 강력합니다. 오전 여덟 시면 우리 한국 사람들 뭐하는 시간대일까요? 출근해서 잠깐 차트 보시거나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팔거나 사는 시간대입니다. 또한 한국 거래자들은 고수익, 고변동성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오전 시간에 새벽에 있던 글로벌 이슈, 이런 것들에 대한 기사를 확인해보고 어? 전쟁? 이거 악재다 하고 팔아버리고, 호재가 있다면 바로 매수를 들어오기 때문에 급등과 급락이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이 때문에 아시아 킬존인 오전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요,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 꼭 원화 차트 참고하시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일 원화 차트에서는 급락이 있었는데 달러 차트는 그냥 횡보를 하고 있다. 그럼 뭐야? 아, 너 거짓말했네. 이거 안 맞잖아. 이게 아니라요. 달러 차트도 조만간에 급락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성급한 매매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반대로 업비트만 사용하시는 분들도 꼭 달러 차트와 비트코인 차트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더리움의 과거 차트와 비트코인과의 연관성도 알아봤고요. 현재 이더리움 어느 저항선을 뚫어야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왜 지금이 중요한 자리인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지금 이더리움은 저항을 맞긴 했지만요, 이 W 모양 보이시죠? 이게 어떠한 패턴이다? 상승 패턴인 double bottom 패턴입니다. 저항이 나온 이 자리는 한 시간봉 기준의 order block의 하단선인데, 만약 이곳에 저항을 뚫고 지지를 받는다면요, 이천육백까지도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곳을 뚫지 못하고 계속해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실망 매물들까지 쏟아져 나와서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더리움은 상승 채널 안에서 꾸준하게 횡보를 해주고 있고, 심지어 고점 부근에서 약 사십칠 퍼센트나 아래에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비트코인은요, 신고점을 달성했었어요. 그렇게 지금 비트코인도 이 double bottom 패턴을 형성하면서 진행 중인데, 비트코인 또한 이 넥라인 부근을 뚫고서 패턴을 완성한다면요, 이더리움은 당연하게도 상승의 힘 굉장히 강하게 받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이 이곳을 뚫지 못하고 하락을 한다면 이더리움도 추가적인 급락이 나올 거기에 우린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 세워보겠습니다.
먼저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일 차 진입가로는 아까 말씀드린 이 order block의 저항선 구간인 이천오백사십팔을 상승 돌파하고 지지를 받는 걸 확인한 다음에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 진입 시의 목표가로는 order block의 상단선인 이천오백육십칠 부근에서 일 차 익절을, 이 차 목표가로는 에프브이지의 저항 구간 하단선인 이천오백구십칠 부근에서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만일 이 상승 채널의 초록선인 이천오백팔십삼 부근에서 저항을 받는다면요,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곳마저 뚫고서 상승이 있다면 이천육백십팔부터 이천육백사십오 달러까지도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요. 추가 대응은 실시간 무료 소통방 통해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요, 제가 지금 영상으로 찍고 있는 이런 관점들이나 매매 타점들이요, 전부 소통방 통해서 먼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적중률도 구십 퍼센트 이상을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백 퍼센트 만족 중이십니다. 저희 타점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차트 분석, 매매하실 때 필요한 정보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소통방 수익률 얼마나 되느냐? 앞서 보셨듯이 수익률 현물만 해도 칠십오 퍼센트, 수익률 무려 백 퍼센트다. 전부 다 맞췄습니다. 선물은 이천삼백칠십이 퍼센트, 수익률 또한 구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현재 구독자분들 이백오십육 명이나 들어와 계시고요. 이 소통방 누구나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직접 과거의 매매 타점과 수익 내용들 확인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조작 절대 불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시냐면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요, 요 링크 또는 고정 댓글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창으로 넘어오실 텐데, 나는 관점 공유방 들어가고 싶다, 관심 있다, 제가 분석하거나 이러한 매매 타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첫 번째 체크. 아니다, 나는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투자 상담이 하고 싶다, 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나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너에게 상담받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 두 번째 체크. 나는 급등하거나 올라갈 코인들 궁금하다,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세 번째 체크. 나는 매매법을 받고 싶다, 슬슬 혼자 매매도 하고 싶고 그냥 지표 매매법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번째 체크. 중복 체크 가능하시니까요. 필요하신 사항들 전부 체크 후에 하단에 전화번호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까지 클릭해 주시면요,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난 이런 거 귀찮다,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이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 대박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런 소통방 들어오실 때 금전적 요구 전혀 일절 없습니다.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러분, 제가 필요한 건요, 이 유튜브 채널의 성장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한 말씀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고 여러분들은 제 타점과 정보 공유로 계좌 꾸준하게 우상향하신다면 서로 너무 기분 좋은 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물론 상승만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차트는 항상 실시간으로 바뀌고 우리가 보는 패턴이나 시그널대로만 움직여주지 않기 때문에요. 하락 시나리오까지 짜보겠습니다. 하락 시 일 차 진입가로는 초록색 상승 채널과 이 빨간색의 하락 채널이 만나는 부분과 한 시간 기준 에이에스알 지표에 이 구간까지 합쳐져 있는 이천사백육십칠 부근에서 일 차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에이에스알 차트의 초록색 선은요, 힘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뚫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지만 빨간색 하락 채널의 상단선과 이 초록색 상승 채널의 추세선에서요, 계속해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곳을 일 차 진입가로 잡았습니다. 진입 시에 일 차 목표가로는 이천사백구십육 부근에서 일 차 익절을, 이 차 목표가로는 이 에이에스알 지표의 빨간색 저항 구간인 이천오백이십칠 부근에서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하락 시에는 이 차 진입가 order block과 상승 채널에서 반등이 나왔던 이천사백 부근에서 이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추가 하락 시에 이 차 진입가로는 상승 채널에서 반등이 나왔던 이 order block의 중단선 부분 이천사백 부근에서 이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이곳을 이 차 진입가로 잡긴 했지만요, 이천사백삼십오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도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삼 차 진입가로는 날봉의 에프브이지 상단선과 십팔 일날 저점 부근이 겹쳐져 있는 이천삼백십육 부근에서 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앞서서 일 차 진입가와 목표가는 설정해 드렸고 이 차 진입, 삼 차 진입 후 목표가는요, 저희 실시간 무료 소통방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에게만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매매 타점 드리면 너를 어떻게 믿고 하냐 하시는 분들 많으시던데요. 이게 제 업비트 계좌인데요. 여러분, 기간 누적 수익률 언제냐? 월 한 달간 누적 수익률이 이백칠십칠 퍼센트다. 저는 선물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현물은 많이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천만 원 가지고 수익률 이백칠십칠 퍼센트를 만들어냈다. 근데 의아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아까 제가 소통방에서는 오월달 칠십오 퍼센트의 현물 수익 봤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저는 이백칠십칠 퍼센트. 이게 어째서 가능하냐? 여러분, 이런 현물 종목들은요, 제가 영상이나 아니면 다수가 보시는 이런 소통방에서는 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뭘 안 알려드리고 있냐? 바로 세력들의 펌핑 코인들. 이러한 펌핑 코인들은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꾸준하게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 세력 펌핑 코인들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백칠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런 수익률 여러분들 똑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코인들 정보 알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올린 영상 하단에 이 링크 클릭하신 후에 세 번째에 있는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문자로 받고 싶다 체크 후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 이렇게만 해주시면 저희가 세력 펌핑 코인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는 이거 너무 귀찮다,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대박 두 글자 보내주시면 천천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이더리움의 현재 상황과요, 지금이 왜 중요한 자리일지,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알아봤고 매매 타점까지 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대박을 안겨드리고 싶은 크립토 트레이딩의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